이만큼 다다다다다. 그때부터 한국인밖에 없다는 거지. 척박한 사회에서 자랐기 때문에.
Good, 잘했어.
무슨 magical 재킷이냐고. 블라디보스톡이 바로 북한 위잖아요. 저 사회활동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서. 안녕하세요 여러분, 아침입니다. 어제 제가 드디어 24시간 카페를 찾았어요. 제가 좀 잔병치레가 많은 편이잖아요. 어제 또 막 배가 너무 아파가지고 집에서 계속 누워있고 할 일이 잘 안 되는 거예요. 저녁에는 좀 컨디션이 괜찮아져서 빨리 그 카페에 가가지고 진짜 4시간 동안 이만큼 쌓인 일을 다다다다다다 하고 집에 돌아왔습니다. 요즘 제가 매일매일 영어 공부를 하고 있는데 이제 그렇게 쌓인 일을 하느라 공부를 하나도 못했어요. 그래서 오늘은 좀 공부로 시작을 해보려고 합니다. 일을 많이 끝냈으니까. 아침에 하는 공부, 저녁에 하는 공부가 정해져 있는데 저녁에 하고 자는 공부를 거의 못했어요. 물론 아침에 하는 공부도 안 했지만. <laughs> 근데 저녁에 하는 게 주로 복습이기 때문에 되게 중요하거든요. 복습을 안 하면 다 까먹으니까. 그래서 복습을 먼저 하겠습니다. 아, 이게 하루라도 공부를 안 하면 감이 떨어지는 것 같아. 진짜로. 기억이 안 나요. 저는 주로 영어 공부를 할 때 한 번 들은 걸로 잘 기억을 못하는 타입이에요. 제가 되게 똑똑한 줄 아시는 분들도 많은데 쉽지 않아요, 저는. 그래서 단어를 오늘 완벽하게 외우려고 하지 않고 오늘 본 거 내일 또 보고 그 다음날 또 보고 그 다음날 또 봐서 천천히 몸에 익혀가는 그런 타입입니다. 너무 냅다 칼인가? <laughs> 오늘 점심은 요거트로 간단히 먹으려고 해요. 요즘 배가 너무너무 꽉 차고 아파가지고 약간 비워주는 하루를 보내려고 합니다. 이 요거트 새로 사와봤는데 맛있었으면 좋겠네요. 그래서 여기 부어주려고요. 예쁘게 넣으려고 했는데 역시나 오늘도 실패하죠? 여기 냉동 블루베리는 약간 달콤하지가 않고 거의 시기만 해요. 별로예요. 그리고 제가 한국의 단백질 시리얼들 여기서 먹으려고 가져왔거든요. 이렇게 봉지 안에 여러 개를 섞어놨어요, 지금. 그래놀라랑 초코맛이랑 이렇게 간단하게 완성이 됐고 여기다가 좀 심심한 것 같으면 땅콩버터 살짝살짝 올려서 먹으면 아주 맛있습니다. 여러분, 결심했어요. 지금 저 안에서는 보바의 화상통화가 굉장히 시끄럽게 이어지고 있고 점심을 먹어야 될 것 같은 배고픔 압박을 느끼며 건강한 음식이 있는 카페로 난 떠난다. 어제 밤에 제가 카페에서 4시간 일하면서 써놓은 경고가 참 무섭죠?
인천국제공항에서 연길 오는 비행기보다 연길에서 블라디 오는 비행기가 더 컸어요. 다 타면서 뭐냐면 더 길고 넓다 했어요.
I thought there would be some vegetables on it, but there is nothing literally.
There are tomatoes.
Tomatoes. <laughs> 여러분, 저 새로운 옷을 샀습니다. 예쁘죠? 아니, 날씨가 너무너무 더워져가지고 티셔츠를 하나 사려고 옷가게 들어갔다가 이 옷을 발견했는데 너무 나랑 잘 어울릴 것 같은 거지. 그래서 한번 입어볼까? 역시 너무너무 괜찮아가지고 바로 가져왔습니다. 지금 스킨케어만 마친 상황인데 오늘은 주말이어서 보바가 대학원 수업에 갔거든요. 여기서 직장인들이 많이 다니는 대학원이다 보니까 토요일에도 항상 수업을 하더라고요. 올해 2월부터 너무 잘 쓰고 있는 제품이 있는데요. 유명한 제품이라 다들 아실 텐데 바로 달바의 워터풀 톤업 선크림입니다. 저는 이 톤업 버전을 쓰고 있어요. 제가 얼굴이 약간 많이 노랗고 혈색이 별로 없는 타입이에요. 선크림 바르고 나서 항상 메이크업 베이스를 막 발라가지고 톤업 시키고 이거를 진짜 대학생 때부터 진짜 거의 한 8년째 그러고 있는데 이 달바 톤업 선크림은 약간 핑크빛이 도는 컬러감이어서 요즘은 메이크업 베이스 대신에 이걸로 뚝딱 끝내고 있습니다. 원래도 진짜 좋아서 잘 쓰고 있었는데 발리 다녀와서 피부가 갑자기 태닝된 이후로는 진짜 이거 없으면은 안 되겠더라고요. 무기자차랑 유기자차를 섞은 혼합자차 선크림이고 완전 부드럽게 잘 발리죠? 달바 시그니처 성분 다들 아시죠? 땅속의 다이아몬드라고 불리는 화이트 트러플이 원료로 들어간 프리미엄 제품이에요. 여러 가지 비건 인증이 있거든요. 국내, 국외, 뭐 유럽, 어디 어디. 달바는 까다로운 이탈리아 V라벨 비건을 인증 완료한 제품이에요. 그리고 피부에 부담 없이 편안한 선크림 찾고 계신 분들은 인체 피부 1차 자극 인체 적용 시험도 완료했기 때문에 추천드립니다. 아니 보세요 여러분. 제가 지금 이 눈 밑으로 이렇게만 발랐거든요. 광채랑 이 밝기 차이 보이세요? 여기만 화사하게 광채가 돌고 있고 일단 이 피부 위에 핑크빛 컬러가 이렇게 촤르르르 너무 맑고 예쁘게 광채 올라오듯이 이렇게 쓱쓱쓱 대충대충 팍팍팍팍 발라도 들뜸이나 뭉침 없이 엄청 부드럽게 발려요. 이 워터풀 선크림이 제형감이 대박인 거는 솔직히 다들 아실 거예요. 지금 제가 촬영한다고 예쁘게 바르고 있는데 평소에는 그냥 와다다다다 이렇게 발라요. 이게 선크림만으로도 약간 메이크업 한 것 같은 느낌이 나다 보니까 헬스장 갈 때나 마트 갈 때 선크림 어쨌든 무조건 꼭 발라야 되니까 바르면서 약간의 톤업 효과도 있으니까 거의 진짜 이것만 바르고 다니는 것 같고, 나는 아침에 준비할 시간도 없고 빠르게 막 빠르게 팍팍팍팍 준비를 하고 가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은 파데프리용 선크림으로도 완전 완전 추천드립니다. 롤링 롤링. 이 한 단계만 줄여도 엄청나게 시간 아낄 수 있다고. 올리브영에서도 꾸준히 인기가 있는 템이라고 하니까 세일할 때 쟁여주시는 것도 완전 추천드립니다.
눈썹 정도만 그리고 나갈까 봐요. 저는 아버지가 완전 눈썹이 이렇게 진한 스타일이세요. 그래서 제가 그걸 그대로 물려받았는데 저는 좀 산을 깎고 밑에도 좀 정리를 해서 트리밍을 한 그냥 제 눈썹입니다. 그래도 좀 길이가 짧다고 해야 되나? 뒤를 많이 채우는 편이에요. 아무튼 맛있는 팬케이크 먹고 보바랑 드디어 블라디보스톡 곰새우를 먹어보기로 했거든요. 사실 곰새우를 살지 킹타이거 새우 그런 걸 살지 모르겠지만 블라디보스톡 와서 해산물을 한 번도 안 먹는 거는 너무 아쉬운 것 같아서 해산물 사러 다가 집에 오기로 했습니다. 아, 그리고 대박 중요한 일정. 제가 항상 블라디보스톡 와서 영어 meetup 같은 걸 나가서 이제 친구들을 좀 사귀면 어떨까 이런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뭐 그냥 할 일이 많으니까 막 그냥 지나가다가 드디어 어제 그냥 갑자기 왠지 모르겠어요. 블라디보스톡 English 이렇게 쳐서 인스타그램으로 <laughs> 영어 meetup 게시글이 있는 거예요. 근데 4월에도 하고 있고 영상 같은 걸 보니까 대화가 가능한 수준의 영어 meetup이에요. 그래서 헉! 내 여길 가야겠다. 바로 보바한테 보내서 보바야, 이 텔레그램 챗에 들어가서 빨리 외국인도 참여할 수 있는지 한번 물어봐봐. 이래서 그 러시안밖에 없는 그 영어 meetup에 저희가 가기로 했어요. 여기 생활이 이제 2주밖에 안 남았는데 그래도 가서 친구 한 명이라도 만나면 좋잖아요. 그리고 저도 사회활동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진짜 웃긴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보바가 계속 이 재킷을 입고 있는데 생각해보니까 얘가 겨울부터 이걸 입었단 말이에요. 맨날 그렇게 롱패딩 입으라고 해도 아, 아직 롱패딩 입을 만큼 춥지 않다 이러면서 이 재킷을 지금 <laughs> 마이너스 한 15도부터 플러스 15도까지 <laughs> 그래서 무슨 magical 재킷이냐고. How old it is?
I bought it, I think, when I was 15 years old, so 14 years.
<laughs>
Before, it was actually
양면이래요. 어? You're gonna show it now?
up and different.
Up? <laughs> 양면 자켓이래. 아, 진짜 웃기다. 이렇게 입었대 원래.
But it's a bit broken somewhere, I don't know where, but something small. Ah, here I think that one is broken.
여기가 이렇게 찢어져가지고 뒤집어서 입기 시작했다고 해요. 아, 진짜 웃겨 얘 진짜. 그래서 보바가 자기가 진정한 환경운동주의자라며. 맞는 말이지 뭐.
It's really
저희 오늘 진짜 엄청 많이 시켰어요. 일단 여기 보바 햄치즈 팬케이크랑 저의 redfish and cream cheese. 여기 커피가 되게 이상하게 나오기 때문에 에스프레소를 따로 시켜봤어요. 근데 샷이 하나인 것 같네.
저는 누텔라 바나나 팬케이크를 시켰고 꿀 팬케이크랑 연유 팬케이크 시켰어요. 오늘 완전 돼지 팬케이크의 날이에요.
Yeah, 돼지.
<laughs> 돼지예요?
Don't film the actors who are wearing
여러분, 새우 사러 바닷가에 온 건데 보바가 지금 그 빌딩이 없어졌다고 하네요.
the price. I mean, I literally been there like 1 or 2 years ago. It was a big market and
보바가 크림 발라달라고 해가지고 발라주려고 했는데 다 써서 없어 이랬더니 What did you say?
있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laughs> 한국어로 너무 능청스러워지고 있어.
<laughs>
Oh, there lie.
니 다 있어.
있어. 어이.
Good, 잘했어. <laughs>
<laughs> 다 있어? 잘했어?
니
알았어. 이렇게 저렇게.
롯데.
여러분, 도착했습니다. 잘 다녀올게요. 살짝은 긴장되지만. 와, 여러분 집에 돌아왔는데 제가 지금 너무 배가 고파가지고 밖에 나가서 맛있는 거 사와가지고 후기를 말씀드릴게요. 자, 여러분, <laughs> 제가 여름 옷이 없으니까 보바 옷을 입어야 되는데 보바가 안 입는 옷이 이거밖에 없네요. 일단은 꿔바로우랑 마늘종 소고기 볶음, 지삼선 보바가 먹고 싶다 해가지고 사왔습니다. 너무 많아서 덜어서 먹고 내일 저녁으로 또 먹으려고요. 여기가 왜 중국 요리가 이렇게 맛있냐면 블라디보스톡이 바로 북한 위잖아요. 그래서 중국 국경이랑도 맞닿아 있어요. 이 북쪽 중국 사람들이 이쪽으로 많이 왕래를 하고 그래서 그 본토 중국 분들이 하는 음식점들이 많은데 특히나 저희 한국인들이 좋아하는 입맛에 잘 맞는 음식들이 주로 동북 요리들이에요. 맛있겠다. 어떡하지? 저는 진짜 이 기름진 중국 음식이 너무 좋아요. 다시 말하지만 저는 한국인입니다. <laughs> 가끔씩 오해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잘 먹겠습니다. 암튼 다녀온 후기를 말해보자면 영어를 잘하시는 러시아 여자분이 선생님으로 오셨고 저희는 한 7,000원 상당 진짜 저렴한 가격을 내고 gathering을 하는 거예요. 4분 정도가 더 왔는데 다 엄청 유창한 건 아니고 그냥 떠듬떠듬 이제 말을 나누는 분위기였는데 제가 느끼기에 제 단계가 잘하는 사람들이랑 있으면 그 사람 거를 막 캐치해서 막 따라하고 좀 더 잘하려고 되게 노력하고 그러면서 말이 좀 더 잘 나오고 beginner들 사이에 끼면 저도 모르게 이제 좀 혼란스러운지 제 본 실력이 잘 안 나오는 것 같아요. 이게 거의 1시간 반 이상을 하다 보니까 5, 6명이서 하다 보니까 이게 듣는 시간이 더 많아서 내가 듣는 quality가 되게 중요한데 저의 만족을 충족시켜주지 못했고 그렇다고 또 내가 말을 잘하게 되는 모임도 아니었어요. 그래서 선생님은 너무 좋았지만 너무 아쉽게도 이제 참여를 안 할 것 같네요. 다시 어플로 돌아가야겠어. 공부를 <laughs> 그냥 온라인으로 해야겠어. 여러분, 오늘은 아침으로 사과 피스에 이건 뭐지? 고구마인가? 그리고 그래놀라 이렇게 올라간 게 와서 이걸 먹고 헬스장에 가려고 합니다. 여러분, 저는 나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 한국에 빨리 가고 싶은데 그 이유는 스터디 카페 <laughs> 가고 싶기 때문이에요. 저희 집에 제가 차려놓은 그 환경이 공부가 되게 잘 되고 일이 집중이 잘 되는 환경이어서 그 환경으로 빨리 돌아가고 싶기도 하고, 그리고 여기 카페들은 막 공부를 하기에 최적화된 카페들은 아니어가지고, 그리고 저는 또 외국인이니까 맨날 맨날 가게 눈에 너무 띄어서 자꾸 여기저기를 돌아다니게 되거든요. 한국 가서 빨리 스터디 카페에서 full 집중을 하고 싶어. 여기는 도서관 같은 것도 없다고 해가지고 스스로 자율학습을 할 수 있는 공간은 한국이 짱인 것 같아요. 그 어디서 영상에서 봤는데 미국에서 어떤 분이 대학을 다니는데 중국 애들이랑 한국 애들이 공부를 진짜 열심히 한대요. 오늘도 달바 waterproof tone-up 선크림만 발라주겠습니다. 근데 10시 넘어가면 그때부터 한국인밖에 없다는 거예요. 다들 밤에는 공부를 안 한대요. 당연하지. 왜냐면 그런 시설이 없잖아. 근데 한국인들은 24시간 공부하고 일하고 아주 척박한 사회에서 자랐기 때문에 도서관 밤에 가는 게 아주 익숙한 거지. 아무튼 저도 아침형 인간은 아닌 사람으로서 빨리 한국에 가서 밤에 뭔가 할 수 있는 곳에 가고 싶다. 한 3시쯤 막 한 슬 나가볼까 하면은 막 7시에 문 닫는데. 물론 제 집중력이 그렇게 길진 않지만 그래도 뭔가 일찍 닫는다고 하면 아쉽잖아요. 아무튼 나가보겠습니다. 열공. 아니, 여기는 진짜 차가 없는 거리인데 이렇게 대낮에 차가 막힌다니까요. 진짜 신기해. 다들 어딜 가는 거야 그렇게. 여기는 약간 지금 텀블러 감성으로 검은색 가죽 자켓이 유행이거든요. 지금 진짜 한 블럭에 한 5, 6명이 똑같은 자켓을 입고 지나가고 있어. <laughs> 물론 난 단벌 신사지만.
I know the sign was given. It's in the way you move and in the sound of your heart. We tend to fall together, fall in love, and still in the end we'll fall apart. So it's hopeless that we stay close.
여러분, 집에 돌아왔는데 이제 빨리 밥 먹고 또 헬스장에 나가야 돼요. 뭘 먹을까 하다가 지금 푸실리 파스타를 해먹으려고 해요. 최근에 집에 있는 재료로 막 그냥 막 만들다 보니까 새로운 레시피를 발견했는데 이런 푸실리 면이 삶기도 되게 쉽고 요리하기도 간단하거든요. 이런 볼에다가 가벼운 참치 라이트, 이거 한국에서 가져온 건데 요거를 넣어줘요. 그리고 토마토 소스를 조금 넣어주면 좋은데 이게 올리브 섞여있는 토마토 소스들이 있거든요. 이런 게 훨씬 풍미가 좋으니까 조금 비싸도 토마토 올리브 소스를 한 스푼이나 두 스푼, 뭐 푸실리 양에 따라서 넣어줍니다. 그리고 푸실리를 넣고 마지막에 이 치즈를 넣어줘야 되는데 치즈는 사실 뭐든지 상관없고 저는 집에 그냥 이 프레지던트 치즈 조각 있어가지고 이걸 넣어줄게요. 이 삼각형 치즈 따는 법을 보바가 알려줬는데 여기 끝에 약간 실이 있거든요. 이 실을 잡고 이렇게 까는 거래요. 그리고 여기에 양배추를 약간 채 썰어서 넣으면 약간 아삭아삭한 식감이 있어서 되게 맛있거든요. 근데 저는 양배추가 없어서 집에 있는 이 옥수수 캔을 넣으려고 했는데 캔 따개가 없어. <laughs> 영원히 먹을 수 없는 통조림이 됐어요. 계란이 있어서 붙여서 올려서 먹어야겠어요. 삶아서 여기다 넣어주고 이 열기로 치즈를 녹이면 됩니다. 사실 유리볼에 안 하고 그냥 파스타 삶은 작은 냄비에다가 바로 해도 되거든요. 되게 간단하고 맛있습니다. 원래 제가 보바랑 똑같은 헬스장을 다니는데 거기는 세 달치 등록을 해야 되고 되게 좀 비싸요. 그래서 저는 그냥 가까운 헬스장에 따로 한 달만 등록을 해가지고 보바는 보바네 헬스장 가고 저는 제 헬스장을 갑니다. <laughs> Goodbye. 무서워. 뭐야, 왜 안 눌려? 뭐야, 문 열어줘. 뭐야, 뭐야. 뭐야. 와, 이거 진짜 공포잖아. 눌린 건가? 다행히 눌렸나 봐요. 휴. 여러분, 전 뭘 가지고 왔냐면요. 맥주랑 치킨. I'm going to film.
Satisfied?
Yeah. <laughs> 아니, 보바가 갑자기 헬스장 끝나고 저 10시 반에 같이 집에 들어왔는데 집 친구랑 맥주를 마시겠다는 거예요. 근데 뭔가 나도 억울한 거야, 갑자기. <laughs> 나도 뭔가 놀고 싶은 거야. 근데 저에게 노는 것이란 밤에 야식 먹는 것. 그것이 나의 도파민. 그래서 정말 어렵게 어렵게 음식을 시켰습니다. 여기 왜냐면 야식 파는 데가 잘 없어서. 지금 그리고 보바 친구가 집에 왔어요. <gasps> 애기. 와, 미친 거 아니야? 이거 거의 누가 빼먹은 수준인데? What?
Is the life that we chose. It takes time to get it right. Sleepless days and nights. We just need a little more. Just a little time for you and I. So stay a bit longer. Just a little time for you and I.